이천삼 년 후지티비의 지루한 귀족의 유체이탈하고 불 위를 걷는 할아버지 편의 사건. 당시 할아버지는 상자 하나 정도의 크기의 불 위를 걸을 수 있었는데 후지티비에서 자극적인 방송을 위하여 등유 삼 리터를 준비해서 할아버지에게 뿌리게 함. 결국 할아버지는 허리까지 오는 불 위를 걷다가 중간에 뛰어나왔고 삼 도 화상에 가까운 중상을 입었으나 방송 스텝은 출연료 이만 엔을 주고 택시에 태워서 집으로 귀가시킴. 오 일 후 할아버지는 화상으로 인한 다발성 장기 부전으로 생사의 기로에 서 있었고 병원은 경찰에 신고. 그러나 후지티비에서는 방송이 없다고 이야기하였고 경찰은 이를 믿고 수사를 종료. 할아버지가 병원에서 입원해 있을 때 후지티비는 이를 방송하였고 이것을 본 시청자들은 충격을 받고 방송국에 항의하였고 또한 방송국은 할아버지가 요구해서 그렇게 했다고 할아버지의 형 부부를 속이고 경찰에 청탁하여 해당 사건을 은폐. 이천칠 년 할아버지는 화상으로 인한 신부전으로 사망. 사건은 관계자들만의 비밀로 묻히게 되었으나 이천십이 년 주간문춘이라는 주간지의 폭로 기사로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음. 더욱 충격적인 것은 폭로 내용에 의하면 할아버지는 본인이 유체이탈을 하고 고이즈미 총리를 만났다고 말하는 행동으로 보아 방송 스태프들은 할아버지가 치매의 징후가 있었다고 말하였습니다.